9월 중순을 향해 가고 있지만 날씨는 거꾸로 가는 모양새입니다. 오늘도 낮 동안 30도를 웃돌며 한여름 같은 폭염이 나타났습니다. 부산에서도 엿새째 폭염주의보가 계속되고 있고요. 낮 동안엔 9월 1 최고기온 극값을 경신한 지역들도 있습니다. 내일은 무더위 속 소나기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낮 동안 5에서 최대 60mm 안팎의 비가 갑작스럽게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곳에 따라서 천둥 번개를 동반해서 시간당 30mm 안팎의 비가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모레는 비 소식이 들어있고요. 다가오는 토요일부터는 기온이 다소 내려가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덥겠습니다. 추석 연휴까지는 늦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부산이 27도, 양산과 김해가 26도 안팎 예상되고요. 오늘 밤에도 열대야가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부산이 32도, 양산이 33도, 김해와 창원도 32도 안팎 예상됩니다. 먼바다에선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물결은 최대 3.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